대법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선고 이공이삼 도 일일삼일삼 판결. 사건명 공기호 위조 등. 일. 형법상 인장에 관한 죄에서 인장과 기호의 의미 및 형법 제이백삼십팔 조의 공기호에 해당하기 위한 요건. 형법상 인장에 관한 죄에서 인장은 사람의 동일성을 표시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일정한 상형을 의미하고, 기호는 물건에 암날하여 사람의 인격상 동일성 이외에 일정한 사항을 증명하는 부호를 의미한다. 그리고 형법 제이백삼십팔 조의 공기호는 해당 부호를 공무원 또는 공무소가 사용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 부호를 통하여 증명을 하는 사항이 구체적으로 특정되어 있고 해당 사항은 그 부호에 의하여 증명이 이루어질 것이 요구된다. 이. 피고인이 온라인 구매 사이트에서 첫째, 검찰 업무 표장, 검찰에서 검찰을 제외한 부분, 검찰 업무 표장 아래 검찰 Prosecution Service라고 기재하고 그 아래 피고인의 전화번호를 기재한 주차 표지판 한 개. 둘째, 검찰 업무 표장 아래 검찰 Prosecution Office라고 기재하고 그 아래 피고인의 차량 번호를 표시한 표지판 한 개. 셋째, 검찰 업무 표장 아래 검찰 Prosecution Service라고 기재하고 그 아래 공무수행이라고 표시한 표지판 한 개를 주문하여 배송받음으로써 행사할 목적으로 공기호인 검찰청 업무표장을 각각 위조하였다는 등의 공소사실로 기소된 사안에서 위 각 검찰 업무표장을 공기호라고 볼 수 없음에도 이와 달리 보아 공소사실을 유죄로 인정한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